안녕하세요, 베르입니다. 이번에는 반프레스토 귀멸의 칼날 유대의 장 피규어 칸로지와 무이치로를 준비했어요. 원래 우즈이도 주문했었는데 오배송이 와서 교환을 받으려고 하니 정작 재고가 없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강제 환불이 되어버려서 좀 슬프네요. 일단 슬픈 마음은 뒤로 하고 칸로지 박스부터 살펴볼까요? 박스 표지에는 다소곳한 자세로 서있는 미츠리입니다. 제가 귀멸 역캐 중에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예요. 이쪽 면에도 미츠리가 있네요. 그리고 뒷면에도 미츠리가 있는데 제가 한자를 못 읽으니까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쪽에는 세피아 버전 무이치로랑 미츠리가 있네요. 개인적으로 세피아 컬러는 왜 나오는지 좀 궁금하네요. 저는 원본 그대로가 좋거든요. 보세요. 이렇게 원본이 얼마나 예쁩니까? 표지만 봤을 때는 무이치로도 진짜 잘 나온 것 같은데? 무이치로도 박스 그림이 미츠리처럼 되어 있겠죠? 근데 한자 진짜 뭐라고 읽는 거지? 제 대신 해석해 주실 분 계시나요? 아, 우즈이가 여기 있어. 우즈이는 다시 예약해놨으니 9월에나 받을 수 있겠네요, 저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미츠리부터 개봉해볼게요. 과연 표지 그대로 퀄리티가 나올지 막 기대가 되네요. 제발 도색 미스는 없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도색 미스까지 심하면 너무 슬플 것 같아. <laughs> 일단 포장은 꼼꼼하게 잘 되어 있고, 어? 뭐지? 완제품으로 온 건가? 얘네가 이럴 리가 없는데? 일단 뜯어봐야 알 것 같아요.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신기한데? 놀랍게도 미츠리는 완제품으로 왔어요. 발판만 끼워주면 끝이네? 사실 뭐 크게 조립할 건 원래 없기도 한데 완전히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처음이라 놀랍네요. 하긴 이렇게 오면 나야 편하지. 그럼 저는 발판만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발판 구멍을 잘 맞춰서 끼워주면 끝이죠? 와, 벌써 완성이다. 귀살대의 강한 주인 연주 칸로지 미츠리입니다. 사랑의 호흡을 쓰는 미츠리답게 수줍수줍한 다소곳한 자세를 취하고 있어요. 일단 전체적인 컬러감이 와, 색을 진짜 잘 뽑았다. 우려했던 도색 미스도 전혀 보이지 않고 그저 예쁘단 말밖에 나오지 않네요. 가까이서 보니 더더욱 예쁘죠? 진짜 만화 그대로 표현이 다 되어 있어. 얘네는 어떻게 이렇게 퀄리티를 잘 만들지? 이게 다른 고가의 피규어에 비하면은 진짜 가격도 얼마 안 하거든요. 완전 신기해. 아, 미츠리 보니까 기분 완전 좋아졌어. 무이치로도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무이치로도 도색 미스는 없겠죠? 제가 아직까지는 귀멸 피규어에서 도색 미스가 난 적이 없어서 괜찮겠지? 그래, 원래 이렇게 와야 된다고. 이거 제작자도 미츠리만 특별 대우해준 거네. 여태 구매했던 귀멸 피규어 애들은 다 목이 분리되어 있었거든요.
어쨌거나 무이치로는 간단한 조립을 제가 해줘야겠어요. 물론 조립이라고 해봐야 머리 끼우고 발판 끼우고 끝이죠. 근데 이거 무이치로랑 같이 있던 의문의 종이인데요. 보기로 봤을 때는 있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왜 비닐에 쌓여 있는 거지? 일단은 궁금하기도 하고 한번 뜯어는 볼게요. 네, 역시 아무것도 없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뭐였던 거지? 일단 넘기고 무이치로 머리를 이렇게 끼워주고 발판도 이렇게 끼워주면 완성이에요. 최연소 나이로 주가 된 토키토 무이치로입니다. 무이치로는 무표정한 얼굴이 매력적이죠? 그리고 피규어 퀄리티도 그저 잘 뽑혔다? 이 생각밖에 안 들어요. 무이치로 자체가 엄청 컬러풀한 캐릭터가 아닌데도 역시나 포인트를 잘 잡아서 세세하게 만들어졌어요. 요즘 진짜 반프레스토가 영혼을 갈아서 만드는 느낌이에요. 가까이서 봐도 퀄리티에 굴욕이 없다 진짜. 대원복 주름이나 이런 것도 되게 잘 잡혀있죠? 다행히도 이번에 제 거는 다 뽑기 운이 괜찮네요. 가끔씩 뽑기 운이 안 좋아서 도색 미스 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반프레스토 귀멸의 칼날, 유대의 장 시리즈, 칸로지 미츠리, 그리고 토키토 무이치로를 리뷰해보았습니다. 제가 유대의 장 시리즈 피규어를 여러 명 가지고 있지만 원래도 좋았던 퀄리티가 더 좋아지니까 마구 증식하게 돼요. 이거 구매 안 할 수가 없어. 시리즈 전부를 다 모으고 싶지만 지금은 재고가 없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구하기가 좀 힘드네요. 정말 귀멸의 칼날 인기를 실감 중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 들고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